어, 뭐야? 어? 아, 잠깐만. 아, 여기 뭐 구멍이 있네요. 무슨 구멍이지 이거? 야, 이, 이, 이 화장실로 통하는 구멍 아니야? 갈 필요 없지. 어? 뭐가 있나? 없는데. 일단 나중에 가보자. 나중에 가보고 여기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뭐야? 뭔 소리야? 그네, 그네. 공이다, 공. 공 잡아. 공 잡아버려. 아, 뭐 특별한 건 없네. 자, 저 기차 선로에 있으면 뭐 어떻게 될까? 별건 없네. 잘 가고 있는 걸 다 그냥 어질러 피고 왔네. 올라가봐. 올라가지 못하네. 아하, 여기도 또 비밀이 하나 있네요. 아씨, 지금 딱 느낌이 온 게 저기 아까 넘어가서 또 전기 그거 스위치를 내리고 겁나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브젝트들이 많으니까 뭐 비밀이 많을 것 같아갖고 구경하다 보니까. 가자. 어쩐지 저기가 구멍이 뚫어져 있을 리가 없죠. 여기 반대로 가는 구멍이. 이것도 보니까 딱 올라가서, 아, 아니네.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네. 그렇지. 잽싸게 끄고 해우소를 탈출해야지. 헤! 자, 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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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시청자들을 위해 불은 켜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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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좀 더 빨리. 어린이집에서 담배를 피고 있어. 막 재떨이가 있고. 빠바바바바. 나이스. 또 있진 않겠죠? 이건 뭐야? 문을 못 여는 것 같고. 똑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똑똑똑. 이건 뭔데? 뭔가 이거 하나쯤 놀래킬 만한 게 뭐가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이럴 리가 없는데. 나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다.
어? 개뿔도 없는 걸로. 아이, 왜 없어? 뭐 있어야지. 이건 뭐지? 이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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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어. 저 걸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어, 어, 어. 불 꺼? 걸린 것 같은데? 그렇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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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자, 그리고 이때는 메탈 기어 솔리드 기법으로 가야 돼. 이 카메라 밑에는 안전하지. 에이, 이 정도는 또 무섭지. 그치, 여탄 식으로. 어? 잠깐만, 또 랜덤으로 또 일로 오는 거 아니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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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후! 아, 우후, 선생님, 우후. 와! 아, 빠져나가, 빠져나가. 어? 아, 그 메두사 아시죠? 메두사. 개처럼 돌이 돼버리네? 좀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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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해. 자꾸 죽인다? 죽이기 싫은데. 자, 이제 알았어. 쓸데없는 거 다 건너뛰고. 불 꺼볼까? 아, 일단, 어, 잠깐만. 저 뒤로 돌아갈 필요가 없구나. 여기 딱 있다가, 여기 가운데. 아, 잠깐만, 아직 늦었어. 탐모, 탐모. 여기 잽싸게 뛰어서 저기로 가야 되겠어요. 그렇지. 저쪽을 보는 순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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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야! 아, 바보야! 아, 공간 감각이 왜 이렇게 없어? 아, 나 진짜. 다시. <clears throat> 아, 목이시네, 목이. 일단 로딩이 그래도 빨라서 좋네요. 아, 게임 이거 참말로 더럽게 못하네. 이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게임을. 그래서 어차피 나오는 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도 되잖아, 여기까지는. 불 꺼, 불 꺼. 저쪽에 갔을 때, 잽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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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싸게. 그렇지. 아, 이렇게 어렵지 않은 걸 이렇게 어렵게 하냐, 게임을. 그렇지, 지금이야. 에휴, 얼마나 빨라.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 저거겠죠 이거? Save point? Save point. 어? 어? 올라가시고 있어. 잠시만요. 다시 내려가. 낙사는 없지? 높은 데서 떨어진다고 해서. 여기 뭐가 있어. 가는 데가 있는데. 어? 꼬깔콘! 꼬깔콘. 올라갈 수 있지 않나? 그래, 올라가. 못 올라가나? 올라가봐. 아, 쟤 만나고 싶은데, 꼬깔콘. 저쪽 뒤로 해갖고 만나야 되겠어요. 근데 만나도 뭐 의미가 있나? 옆으로 못 가고. 오케이. 이쪽으로 가면은 갈 수 있지? 여기 있으니까요. 죽진 않겠지? 죽진 않겠지? 어? 어? 다시 올라올 수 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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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야. 올라올 수 있네요. 만났어. 야. 헉, 피떡이 돼 있네? 야, 헤이, 헤이. 나야. 또 만났네? 얼핏 보면 목을 조르는 것 같아요. 자꾸 놀래키게 하니까. 자, 여기는 뭐 별거 없는 것 같기도 하다. 쫓아오지 마, 너. 가자. 다시 나가자. 아, 이거 따라하는 것 봐. 이거 따라하는 거 봐요. 따라하는 거 봐. 오잉? 수구리 한번 따라하나? 수구리. 아, 귀엽네. 아, 이거 귀엽네, 이거. 한 마리 키우고 싶네, 이거. 자, 쫓아와. 다시 내려가서 올라가자. 여기서 시간을 너무 지체했어. 자, 뭔가 트랩이 있을 것 같은데. 요건 뭔가? 열어봐. 열어, 열어. 아, 안 당겨지네. 뭐 없지. 일로 들어가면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미리 보기. 아니야, 절로 가, 절로. 저쪽에 안 가봤으니까 무슨 비밀이 있을지 몰라. 감시 카메라 있는 거 아니겠지?
음흠. 오, 피떡된. 아, 이 새끼들 그 거머리 아니에요, 거머리. 어? 이, 이 인형은 뭘까? 김은호 인형. 이런 오브젝트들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점프, 점프. 아, 쿠션이 아무것도 없네. 그냥 가자. 그냥 여기 그냥 있으면 의미가 없는 방인가? 모르겠네. 여기 떨어지면 죽겠죠? 아, 아, 손가락이 지나. 아, 아날로그. 됐어. 문 닫히고 그러지 마라. 예. 안 돼. 아이씨. 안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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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애기가 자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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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 불 꺼. 프레디야, 프레디? 어, 어! 잠시만요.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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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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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애기들이 있어요. 깐난쟁이들이. 그냥 지나가는 건가? 불 켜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네. 궁금해요. 프레디 지금 나갔지? 나갔어. 지금 나갔어. 프레디한테 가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가보자. 어디 갔냐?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닌가? 일단 뛰어. 문 열어봐. 아유, 문 못 여네. 이거 못 땡기나? 못 땡기네요. 그냥 갈게요. 아닌가? 요거, 요거 땡길 수 있지 않나? 이거, 이거? 요거, 요거. 그래, 그래. 이거라도. 아니, 어두워서 볼 수가 없어. 이거 밟어. 밟고, 밟어, 밟어. 밟어. 아, 못 밟, 못 밟네. 에헤. 아니네. 얘는? 아, 얘도 안 되네. 그냥 가는 건가 봐요.
어? 저 위로 가야 되는구나. 벽에다 낙서를 해놨어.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 이걸 그럼? 어? 이게 옮겨지나? 아, 옮겨지네. 어? 어, 어. 이걸 타고 올라가라는 건가, 이거? 봉? 어, 어. 설마, 이거, 이거 못, 아까 못 올라가는데. 아, 아, 여기는, 아, 바보. 철조망으로 돼 있는 거니까. 아, 제가 그래요. 이게 자꾸. 흐! 그렇지. 흐! 어! 죽을 뻔했어. 자, 수구리. 뭐지? 꼬깔콘 안 나오네. 나와야 되는데. 따단. 일단 낙사는 안 하는구나. 높은 데 떨어져도. 여긴 뭘까? 어? 어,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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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는 건 줄 알았어. 아, 배고픈가 봐요. 뭘 먹어야 돼? 오, 아, 놀래라, 이 새끼야. 이거 뭐 먹을 거 있나? 주워 먹어, 주워 먹어. 아이고, 배고파. 잠깐만요. 아, 아이고, 배고파. 알았어, 잠깐만. 식당이야, 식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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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이고, 죽겠네. 아, 메가리가 없네. 있어봐. 헉, 여기 있다. 여보세요. 빵 좀 주세요. 빵 좀 달라고요. 선생님, 선생님, 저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어? 어? 진짜 줬어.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알고 봤더니 이게 빵이 아니고 인육 아니야, 인육? 뭐야. 복 받을 거예요. 어떻게 탈출시켜줄 방법이 없나? 아니, 그걸 다 주면 어떻게 해? 반만 주지. 당신 먹을 게 없잖아. 헉, 누가 여기다가 목 매달라고 이거 이렇게 해놨어. 네, 구해줄게요. 거기 있어봐요. 일단 열어. 어? 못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아, 안 못 여네.
샤워실이야. 뭔 소리야? 여기 있네, 여기. 이 거머리 이거 씨. 스피드! 스피드 있게. 스피드! 뭐야? 개인 줄 알았네? 이런 씨. 세이브 포인트가 이제 안 나와요. 오. 저 짝으로다가, 아, 여기도 보니까네 저 밑에, 저 위에 전기장치가 돼 있는 것 같아. 요거는 밀 수 있나? 아우, 힘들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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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힘들다. 저기 뭐지? 어디로 올라가야 돼? 저기 저렇게 해서 요딴 식으로 가서 여기 이렇게 요딴 식으로 가갖고리. 어허? 어야, 거의 뭐 닌자가 있는 수준인데. 어, 세이브 포인트 나왔어요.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를 하고 세이브해. 그래야지. 이건 뭐 의미가 없나? 이거 미는 거 안 돼? 미는 거? 안 되네. 절로 뛰어야 되네. 짤없이. 헐! 아, 어이야. 씨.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아, 위로 올라가라고? 아, 아, 얘가 어디 가는 방향을 살짝 고개를 드네요. 여기에서 쭉쭉 올라가면 쭉쭉. 잠깐만. 사다리가 있고 저기 뭐 어차피 못 가네. 아, 일로 가도 의미가 없네요. 절로 한 방에 못 뛰고 저기 철장 같은 거 그거 매달려서 점프. 죽진 않겠지? 그렇지. 내려와. 어! 그렇지. 아이고, 야, 미안하다. 한 번의 실수가 또 보낼 뻔했네. 올라가, 올라가. 자, 이게 뭘까? 아하! 이거를 딱 해갖고 내린 다음에 이걸 레버를 내리고 요거를 잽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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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땡겨, 땡겨. 어, 어, 아, 너 일로 어디 가? 어디 가냐고? 아, 이거였어? 아, 일단 나한테 오게 해서, 아, 이쪽으로 땡겨, 이쪽으로. 그렇지. 아하.
어? 아, 스피드네, 스피드. 탑승, 탑승! 그렇지! 아유유유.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그래. 그렇지. 아직 감이 안 죽었어. 요 정도쯤은 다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잽싸게 내려가지? 떨어지면, 아, 땡겨, 땡겨, 땡겨. 계단을 만들어야 돼. 그렇지. 아니, 아니, 땡기라고. 그렇지, 올라가. 아, 올라가. 그렇게 힘들게 살아. 빨리 한 방에 올라가지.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하. 이렇게 머리 쓰기, 이런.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어? 이러면 나가리인데? 왜 여기를 못 올라가? 어. 갈 수 있나, 옆으로? 점프도 안 되고. 어허. 잠깐만. 뭐죠? 아, 저게, 저게 걸리, 이거 밀어버려봐. 헐! 잡어. 못 잡네. 잡어. 어떡하지? 저거를, 저거를 말이야. 아, 밀 수가 있나? 이걸 밀 수가 있나? 잡아 당겨. 잡아 당겨. 밀어봐. 이걸 어떻게 해야 돼? 헐랄랄라. 다시, 다시 밀어봐. 밀어서 넣자. 밀어라. 밀어 넣는 것도 왜 이렇게 느리지? 이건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얘는 대도 않고 이것들은 잡지도 못하고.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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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고민이 생겼네요. 뭘 갖고 와야 되나? 갖고 올 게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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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갖고 올 게 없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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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기 올라와서 저 내려야 되는 건데 뭐가 문제야? 일단 다 넣어봐. 넣고 얘 다시 당겨봐. 되는데? 너, 얘도 제대로 넣어봐. 제대로 다 당겨봐. 당겼지? 그 다음에 얘 당길 수가 있어. 당기질 못해. 어? 잠깐만요. 헐! 여길 잡아봐. 여기 왜 못 잡아? 헐! 아이, 못 잡네. 열리지도 않고. 잠깐만. 이게 잡히나 그러면? 헐! 헐! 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나 공략을 봐야 돼? 요 정도 게임을 하는데? 어? 잠깐만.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이 멍청하면 게임 같은 거 하지 말아야 돼. 저걸 땡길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취! 아이, 바보! 아, 네. 그치. 그냥 살짝 해도 될 것 같은데. 을랄랄랄라! 얼랄라. 그렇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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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시간차 공격 아니야? 빨리 띠, 띠, 띠. 빠져나가. 이건 뭘까요? 이거 분명히 미는 것 같아요, 느낌에. 그렇지. 나 이럴 줄 알았어. 일단 이거를 하고. 어? 꼬깔콘! 안녕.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거를 자꾸 내려가는 거겠죠? 딱 느낌이 요거 있잖아요. 이걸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자꾸 내려가자! 그렇지.
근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떨어지면 되나? 그렇지. 아, 아까 거기네요. 가자, 가자, 가자. 샤워장 있는데 아니야? 그래, 이제 떨어진다. 이제 분명히 백 퍼센트 떨어지지. 저것들이 그냥 있을 리가 없지. 나는 한 방에 갈 거야. 한 방에 가고 싶어. 한 방에 갈 거라고. 아! 아 이런 씨. 후, 이건 거머리.